네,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 방송은 최근에 정치 사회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행정안전부 경찰국 설치와 관련해서 팩트 체크를 하겠습니다. 뭐 정치 진영에 따라서 음, 또 찬반을 보이고 있고요. 국민들 중에서도 어, 더구나 이제 더 큰 문제는 사진에 남아 있는 것처럼 음, 직접적인 관련 당사자 아, 기구인 이 경찰, 물론 뭐 전부는 음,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일부, 일부 경찰들이 아, 반대 의사표시를 어, 내놓고 있습니다. 뭐 단순한 의견뿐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아, 집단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집단 행동은 어, 뭐 국가공무원법 그리고 공무원 복무 규정 음, 관련해서 조금 매우 부적절하고요. 그 관련 조항을 위반했다라고 볼 여지도 있습니다. 뭐 위반했다라고 뭐 단정 음, 하는 건 아닌데 아, 그렇게 볼 여지가 아, 다분합니다. 더구나 뭐 이렇게 저처럼 음, 뭐 삭발까지 하고 하는데 그것은 매우 어, 공무원으로서 어, 부적절하고요. 다만 뭐 이러한 그 태도의 문제보다는 제가 오늘 이 방송에서 어, 팩트 체크하고자 하는 거, 하는 것은 이 경찰국 설치를 반대하는 음, 일부 경찰들의 그 논거, 논리가 조금 음, 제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납득하기 어렵고 어, 선의로 제가 해석을 한다면 좀 오해다, 아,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일단 제가 어, 관련 어, 화면을 하나 어, 보여드리면서 어, 할 텐데요. 제가 보기에는 어, 크게 어, 일부 경찰, 지금 어, 경찰국 설치를 반대하는 일부 경찰의 주된 논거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어, 경찰국 설치는 이거는 어, 정부의 그 경찰 통제를 강화할 수 있다. 그래서 이들의 얘기에 의하면 뭐 경찰 독립, 경찰 중립에 저해가 된다, 저해가 된다 이런 거고요. 이것과 관련해서 정부 조직법 상에 음, 행정안전부 소관 사무에 치안 사무가 빠졌다. 과거와 다르게. 그래서 행안부 내에 경찰국 설치하는 것은 그러한 법 규정과는 법 규정에 맞지 않는다. 그거 하나 하고요. 두 번째는 경찰국, 즉 행안부를 통해서 경찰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국가경찰위원회가 있거든요. 그 국가경찰위원회를 좀 더 역할을 권한을 강화해서, 즉 실질화해서 국가경찰위원회로 하여금 경찰을 통제하는 것이 맞다. 예, 이렇게 주된 논거가 요 두 가지입니다. 지금 어, 논란이 되고 있는 지금 여러분 화면에 이 유모 그 총경이죠. 그래서 지금은 뭐 대기 발령이어서 어, 전 울산 중부경찰서장인데, 여기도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이 국가경찰위원회를 실질화해서 어, 그 통제를 받는 거는 어, 환영하지만 장관, 즉 행정안전부 장관의 통제를 받는 것은 과거로 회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 주장을 제가 한, 음, 한번 팩트체크 어, 차원에서 반박을 할 텐데요. 제가 페이스북에 쓴 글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국가 법령 중에 이런 행정기관 간의 관계에서 이런 뭐 지휘 감독 어, 관계하고 관련해서 뭐 통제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법 통제는 법적인 용어는 아니고요. 어, 그러한 통제에 관해서는 뭐 지휘, 통제, 뭐 통할, 뭐 통솔 어, 이러한 이제 용어를 사용하게 되죠. 근데 에, 이 일단 국가경찰위원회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합의제 행정위원회입니다. 그 그러니까 경찰에 관한 뭐 인사라든가 이러한 주요 정책을 심의 의결하는 기관이거든요. 물론 법적인 구속력은 있습니다. 그 의결에. 그런데 기본적으로 그 행, 국가경찰위원회는 합의제 행정위원회, 즉 정책 심의 기관이기 때문에 이러한 경찰을 실질적으로 그 사무를 어, 구체적인 그 사무를 통제하기는 통제할 수 없는 지금의 음, 법령의 규정에 따르면 통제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 이런 행정기관의 어떤 그 조직, 조직 체계상 아, 국가경찰위원회는 아, 지휘 감독 기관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구체적인 이러한 아, 경찰의 사무, 뭐 치안이라든가 또는 수사에 관해서는 지휘 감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음. 또 그렇게 음, 지휘 감독하도록 법을 개정해서도 안 됩니다. 예, 그것은 합의제 행정위원회의 성격하고도 맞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떠한 일반적인 정책에 대해서는 국가경찰위원회가 음, 심의 의결할 수 있지만 구체적인 어떤 사무에 대해서는 통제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휘 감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당연한 법, 어, 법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국가경찰위원회의 어, 통제를 어, 받는 것이 뭐 민주, 민주적 통제다. 이것은 맞지 않고요. 그 오히려 이러한 권력을 가진 권력기관의 통, 통제, 지휘 감독은 민주적 정당성이 있는 대통령, 대통령이 행정안전부 장관을 통해서 지휘 감독하는 것이 그것이 법리에 맞는 것이죠. 예. 민주적 정당성도 없는 그 국가경찰위원회가 지휘 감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예. 그건 당연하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은 맞지 않고요. 여기에 지금 음, 요 글에도 나와 있지만 그 대통령의 행정, 정부조직법 제십일 조에 대통령의 행정감독권 해가지고요. 대통령은 정부의 수반으로서 법령에 따라 모든 중앙행정기관의 장을 지휘 감독한다. 즉 행정안전부 장관을 지휘 감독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제삼십사 조 행정안전부 치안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기 위하여 행정안전부 장관 소속으로 경찰청을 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 소속으로 둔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냐? 바로 제칠 조 정부조직법 제칠 조에 나와 있는데요. 각 행정기관의 장은 소관 사무를 통할하고 소속 공무원을 지휘 감독한다. 즉, 그 치안, 치안에 관한 사무는 별도로 그 외청으로 경찰청을 두고 그 경찰청으로 하여금 치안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도록 했지만, 일단 행정조직법상 행정안전부 장관의 소속이기 때문에, 소속 공무원이기 때문에 행정안전부 장관은 그, 어, 경찰청 공무원들, 소속 공무원들을 지휘 감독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치안 사무에 관해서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그러한 지휘 감독 권한을 과거에는, 그러니까 요 이전 문재인 정부에서조차 아, 그 행정안전부 장관이 그러한 지휘 감독 권한을 아, 현실적으로 제대로 사용을 못했죠. 왜? 청와대가 그것을 다 아, 그 권한을 휘둘렀으니까. 그래서 그 폐해가 울산, 물론 지금 재판 중이지만 울산시장 선거 개입, 경찰 개입 사건이고, 그 다음에 그 이전에 드루킹, 처음에 경찰 수사할 때 사실상 드루킹 조직들이 그 증거를 은폐, 은닉 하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부실 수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거기에 청와대가 또 개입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어떤 이러한 지휘 감독을 행정안전부 장관이 하지 못했는데 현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민정수석실 그 경찰을 지휘 감독했던 음지적, 어떻게 보면 탈법적이죠. 탈법적. 탈법적으로 지휘 감독했던 그 민정수석실을 없애고 행정, 행정안전부 장관으로 하여금 지휘 통제, 지휘 감독 어, 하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한 지휘 감독 권한을 내실화하기 위해서는 서포트하는 조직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그 조직, 그, 그 조직이 바로 경찰국인데 그 경찰국을 설치하겠다는 것이죠. 예. 그 관련해서 어, 제가 페이스북에도 썼지만 에, 어디지? 안 보이지? 아, 아, 예, 잠깐만요. 어, 어, 여기 있구나. 그, 이 경찰국 설치를 반대하는 측의 주장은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정부조직법 개정하기 이전에 정부조직법은 어, 지금의 행안부에 속하는 내무부죠. 그 내무부 장관의 사무에, 소관 사무에 치안을 어, 규정을 했는데 천구백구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 그 개정할 때 그 치안을 뺐다 이거죠. 치안을 빼서 어, 경찰청, 외청으로 경찰청을 설치하고 거기에 치안 사무를 관장하게 했, 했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행안부가 이 치안 사무와 관해서는 경찰청을 지휘 감독할 수 없다. 아마 그런 취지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기본적으로 어, 정부 조직법상의 에, 그 법 원칙, 즉 행정기관의 장은 그 소속 공무원을 지휘 감독한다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지휘 감독권에 어, 의해서 당연히 뭐 경찰국을 설치하는 것, 그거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없고요. 또한 지금 경찰청법에 의해서도 행정안전부 장관은 어, 경찰의 추천을 받아서 총경 이상의 간부, 경찰 고위 간부를 경찰의 추천을 받아서 국무총리를 통해서 대통령에게 제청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인사 제청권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럼 그 인사 제청권을 가, 어, 인사 제청권, 과거에는 요, 어, 문재인 정부 때까지만 해도 그러한 인사권을 사실상 청와대에서 어, 갖고 행사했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이제 행정안전부 장관이 행사하려고 하니까 그런 인사제청권을 어, 실질로 하기 위해서는 서포트하는 조직이 필요하고 그 서포트하는 조직을 위해서 어, 이 경찰국을 설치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법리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아무런 문제.
그런데 이 경찰국 설치를 반대하는 일부 경찰의 그러한, 그런 논고는 좀 맞지 않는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제가 이 글에도 어, 썼듯이, 음, 이거는 행정안전부 경찰국 설치는 윤, 그 문재인 정부까지의 청와대, 경찰의 이런 직거래 구조를 타파하고 행정안전부 장관이, 즉 행안부가 필터링 역할을 하겠다는 것. 즉 중간에서 필터링을 하겠다고 하는 것이요. 그러니까 그것은 긍정적 의미에서는 어떻게 보면 어, gatekeeping 역할을 하는 것이죠. 청와대의 어떤 부당한 지시가 내려오더라도 행안부가 어, 거부할 수 있다. 어, 거부해서 그것을 경찰에 내려보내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현실에 있어서 그게 가능하겠냐 하겠지만 일단은 과거에 청와대에서 음, 그 음지, 음지, 청와대에서 음지로 경찰을 통제하는 것을 이제는 행정안전부에서 경찰국에서 어떻게 보면 양지로 이것을 이제 지휘 감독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 그런 의미에서는 어쩌면 경찰의, 경찰에 대해서는 그러한 정권, 정부의 그러한 어, 경찰의 어떤 독립, 중립 이것을 저해하는 그런 부당한 명령 지시를 어, 막을 수 있는 어, 하나의 문이, 하나의 그 게이트가 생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오히려 경찰에게 에, 경찰의 독립과 중립을 위해서는 또 필요한 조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은 제가 보기에는 직전 문재인 정부까지 그런 탈법적인 청와대 직거래에 익숙한 일부 경찰 입장에서는 이 행안부 경찰국을 통한 그런 지휘 감독이 불편해질 수, 불편하게 느낄 수 있다. 음. 그러나 그러한 탈법적인 청와대 직거래 구조를 타파하고 행안부 장관에 의해서 지휘 감독하는 것, 이것이 오히려 정상화다. 그리고 경찰 개혁의 한 길이다. 그러면 오히려 경찰 입장에서는 오히려 반기는 것이 맞지 않을까. 그런데 그것이 뭐 경찰의 중립과 독립을 저해한다.
경찰의 중립과 독립, 경찰의 중립은 정치권의 어떤 그 정부와 정치권의 부당한 아, 명령과 지시를 거부하고자 하는 것은 그것은 제도의 문제이기보다는 그것은 어떤 의지의 문제다. 제가 이 글에 썼지만 그런 항명, 지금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저는 항명이라고 보는데 그런 항면의 항명의 어떻게 보면 정신과 의지, 그것을 좋게 해석할 경우에는 어떤 정권의 부당한 명령과 지시를 거부하겠다고 하는 것인데요. 그거는 실제로 윤석열 정부에서 만약에 부당한 명령과 지시를 내려보낼 때는 그때 아주 마음껏 발휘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과거에 뭐, 아, 과거도 아니죠. 문재인 정부에서는 제도가 완벽해서 경찰이 정치적 중립을 지켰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오늘은 이, 지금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행안부 경찰국 설치 문제와 관련해서 제가 객관적 입장에서 어느 진영 논리에 제가 빠지지 않고 어, 객관적인 시각에서 음, 봤을 때 이 경찰국 설치를 반대하는 일부 경찰의 논거는 음, 맞지는 않는다. 예, 방송을 했고요. 예, 그러면 또 다음 방송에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